안녕하세요. Codedeck입니다. 오늘은 웹 애니메이션의 표준이라 불리는 GSAP, 그린삭 애니메이션 플랫폼에 대해 완벽하게 알아보겠습니다. 기본 사용법부터 Timeline, Easing, 그리고 Three.js와의 통합까지 실무에서 바로 쓸 수 있는 핵심 내용을 다룹니다. 오늘 다룰 내용입니다. 첫 번째로 GSAP 설치 및 기본 개념을 살펴보고, 두 번째로 Timeline을 활용한 시퀀스 애니메이션을 배웁니다. 세 번째는 캐릭터 움직임 구현, 네 번째는 Easing 함수 활용법입니다. 다섯 번째로 interactive 애니메이션 제어를 알아보고 마지막으로 Three.js와 GSAP 통합을 다룹니다. 지에스에이피란 무엇일까요? GSAP, 즉 그린삭 애니메이션 플랫폼은 웹에서 가장 강력하고 성능이 뛰어난 자바스크립트 애니메이션 라이브러리입니다. CSS 애니메이션보다 훨씬 정교한 제어가 가능합니다. 높은 성능과 브라우저 호환성을 자랑하며 CSS, SVG, 캔버스, VGL 모두 지원합니다. 직관적인 에이피아이와 풍부한 플러그인 생태계도 큰 장점입니다. GSAP 설치 방법을 알아봅시다. 지에스에이피는 CDN 또는 엔피엠을 통해 쉽게 설치할 수 있습니다. CDN 방식은 빠른 prototyping에 적합하고 npm 설치는 Webpack이나 Vite 같은 모듈 bundler 프로젝트에 사용합니다. GSAP 코어와 필요한 플러그인은 별도로 설치해야 합니다. 코드를 살펴봅시다. 엔피엠으로 설치할 때는 npm install gsap 명령어를 사용합니다. 씨디엔을 사용할 때는 스크립트 태그로 GSAP 스크립트를 불러오면 됩니다. 현재 최신 버전은 삼 점 일이 버전입니다. 프로젝트 환경에 맞는 방법을 선택하세요. 이제 지에스에이피의 기본 method인 gsap to를 알아봅시다. gsap to는 가장 기본적인 tween method입니다. 현재 상태에서 지정한 목표 상태로 애니메이션을 만듭니다. 첫 번째 인자로 타겟 요소를, 두 번째 인자로 애니메이션 속성 객체를 전달합니다. Duration으로 애니메이션 지속 시간을 설정합니다. 코드 예제를 보겠습니다. gsap to로 박스 클래스 요소를 선택하고 X 속성으로 이백 픽셀 이동, 로테이션으로 삼백육십 도 회전시킵니다. Duration 이는 이 초 동안 애니메이션이 진행된다는 의미입니다. Ease로 power 이 out easing을 적용하면 끝에서 감속하는 부드러운 움직임이 됩니다. GSAP from과 GSAP from to를 알아봅시다. GSAP from은 지정한 시작점에서 현재 상태로 애니메이션합니다. 요소가 등장하는 효과에 적합합니다. GSAP from to는 시작점과 끝점을 모두 직접 지정할 수 있어 완전한 제어가 필요할 때 사용합니다. Stagger 속성을 추가하면 여러 요소를 연속으로 애니메이션할 수 있습니다.
코드를 살펴봅시다. GSAP From으로 카드 요소들을 투명도 영, Y축 오십에서 현재 상태로 등장시킵니다. Stagger 영 점 일을 주면 각 카드가 영 점 이 초 간격으로 순차적으로 나타납니다. GSAP From two는 progress bar처럼 시작 너비 영에서 백 퍼센트까지 채워지는 애니메이션을 만들 때 유용합니다. 이제 Timeline을 배워봅시다. Timeline은 여러 애니메이션을 시퀀스로 묶어 관리하는 컨테이너입니다. 복잡한 애니메이션 시퀀스를 쉽게 제어할 수 있습니다. 애니메이션 순서가 자동으로 관리되고 전체 시퀀스를 일시정지하거나 재생할 수 있습니다. 중첩 timeline으로 모듈화하면 관리가 더욱 편리해집니다. Timeline 코드입니다. GSAP Timeline으로 timeline을 생성하고 chaining 방식으로 애니메이션을 추가합니다. 빼기 기호 영 점 삼은 이전 애니메이션이 끝나기 영 점 삼 초 전에 시작하라는 의미입니다. 더하기 기호 영 점 오는 영 점 오 초 delay를 줍니다. Pause, play, reverse method로 전체 시퀀스를 제어할 수 있습니다. 위치 파라미터에 대해 더 자세히 알아봅시다. Timeline에서 위치 파라미터를 사용하면 애니메이션의 시작 타이밍을 정밀하게 제어할 수 있습니다. 빼기 기호 영 점 오는 이전 애니메이션보다 영 점 오 초 일찍 시작합니다. 더하기 기호 영 점 오는 영 점 오 초 늦게 시작합니다. 꺾쇠 기호는 이전 애니메이션과 동시에 시작하라는 의미입니다. 캐릭터 움직임 구현의 기본 원리입니다. 게임이나 interactive 웹에서 캐릭터 움직임을 구현할 때 지에스에이피의 빠른 업데이트와 부드러운 보간이 큰 장점입니다. X, Y 속성으로 위치를 제어하고 로테이션으로 캐릭터의 방향을 표현합니다. 스케일을 사용하면 점프나 착지 시 squash and stretch 효과도 줄 수 있습니다. 캐릭터 애니메이션 코드입니다. 점프 함수에서는 Y를 마이너스 백으로 설정해 위로 올라가게 합니다. 유효 true와 repeat 일을 조합하면 올라갔다 내려오는 완전한 점프 동작이 됩니다. 걷기 애니메이션은 timeline에 repeat 마이너스 일을 주어 무한 반복되게 합니다. 다리 회전을 번갈아 적용하면 걷는 느낌이 납니다. Easing이란 무엇일까요? Easing은 애니메이션의 가속도 곡선을 정의합니다. 적절한 easing을 사용하면 애니메이션이 자연스럽고 생동감 있어집니다. Ease in은 천천히 시작해서 빨라지고 ease out은 빠르게 시작해서 천천히 끝납니다. Ease in out은 양쪽 모두 부드럽게 처리합니다.
지에스에이피는 다양한 easing 함수를 제공합니다. 파워 일부터 파워 사까지는 기본 가속 곡선으로 숫자가 클수록 더 극적인 가감속이 적용됩니다. Back easing은 살짝 뒤로 갔다 오는 overshoot 효과를 줍니다. Elastic은 고무줄처럼 탄성 있는 움직임을, bounce는 공이 튀는 듯한 효과를 만듭니다. Easing 활용 코드입니다. 파워 사 out은 강한 감속 효과로 갑자기 멈추는 느낌을 줍니다. 백 아웃 괄호 일 점 칠은 목표 지점을 살짝 지나쳤다 돌아오는 overshoot의 강도를 조절합니다. Elastic out은 탄성 있는 진동을, bounce out은 바닥에 튀는 공 같은 효과를 만듭니다. Steps on은 애니메이션을 오 단계로 끊어서 재생합니다. Interactive 제어의 기초입니다. GSAP 애니메이션은 play, pause, reverse, seek 등의 method로 실시간 제어가 가능합니다. Play method는 재생을 시작하고 pause는 일시 정지합니다. Progress method를 사용하면 영에서 일 사이의 값으로 진행률을 직접 설정할 수 있습니다. Interactive 제어 코드를 보겠습니다. 애니메이션 생성 시 paused true를 주면 처음에 멈춘 상태로 시작합니다. 버튼 클릭 이벤트에 play, pause, reverse를 연결하면 사용자가 애니메이션을 직접 제어할 수 있습니다. 슬라이더의 값을 progress에 연결하면 드래그로 애니메이션 위치를 조절하는 scrubbing이 가능합니다. Scroll Trigger 플러그인을 소개합니다. Scroll Trigger는 스크롤 위치에 따라 애니메이션을 trigger하는 강력한 플러그인입니다. 스크롤 기반 interaction을 쉽게 구현할 수 있습니다. 특정 위치에서 애니메이션을 시작하거나 스크롤의 애니메이션을 연동하는 것이 가능합니다. 핀 고정과 scrub 기능으로 다양한 스크롤 효과를 만들 수 있습니다. 이제 Three.js와 GSAP 통합을 알아봅시다. Three.js의 쓰리디 객체를 지에스에이피로 애니메이션하면 복잡한 쓰리디 모션을 직관적으로 제어할 수 있습니다. 카메라 이동 애니메이션, 쓰리디 객체 transform, material 속성 변화까지 모두 지에스에이피에 익숙한 문법으로 처리할 수 있습니다. Three.js 카메라 애니메이션 코드입니다. Camera Position 객체를 직접 타겟으로 지정하고 X, Y, Z 값을 애니메이션합니다. onUpdate callback에서 rotate를 호출하면 이동 중에도 특정 지점을 바라보게 할 수 있습니다. 쓰리디 객체 회전은 Mesh Rotation의 Y 값을 파이 곱하기, 즉 삼백육십 도로 설정하고 repeat 마이너스 일로 무한 회전시킵니다.
Three.js Material 속성도 애니메이션할 수 있습니다. 색상, 투명도, 발광 강도 등 다양한 속성을 부드럽게 변화시킬 수 있습니다. 색상 변화를 위해서는 RGB 값을 별도 객체에 담고 onUpdate에서 setRGB method를 호출합니다. 투명도 fade는 material의 opacity를 직접 애니메이션하면 됩니다. Material 애니메이션 코드입니다. 색상 애니메이션을 위해 ColorObj 객체를 만들고 R, G, B 값을 tween합니다. onUpdate callback에서 material color의 setRGB를 호출해 실제 색상을 업데이트합니다. 투명도 fade는 material의 opacity를 영으로 애니메이션하고 onComplete에서 mesh를 scene에서 제거하면 fade out 후 삭제 효과가 됩니다. 성능 최적화 팁을 알려드립니다. 지에스에이피는 기본적으로 성능이 뛰어나지만 몇 가지 팁으로 더욱 최적화할 수 있습니다. 씨에스에스의 willChange 속성을 미리 설정하면 브라우저가 GPU layer를 준비합니다. Top, Left 대신 transform 속성인 X, Y를 사용하면 repaint 없이 애니메이션 됩니다. 화면에서 사라진 애니메이션은 kill method로 정리하세요. 지에스에이피의 실무 활용 사례입니다. 지에스에이피는 landing page, 포트폴리오, 게임, 데이터 시각화 등 다양한 분야에서 활용됩니다. Landing page의 스크롤 애니메이션과 텍스트 등장 효과, interactive 인포그래픽의 데이터 시각화, 쓰리디 제품 쇼케이스의 카메라 이동과 제품 회전 등에 사용됩니다. 지금까지 GSAP 애니메이션 라이브러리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기본 tween method부터 Timeline, Easing, interactive 제어, 그리고 Three.js 통합까지 다뤘습니다. 지에스에이피로 멋진 웹 애니메이션을 만들어 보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